아, 귤이 너무 많다 이거. 240짜리. 내가 만들 잼의 경쟁 상품들인가? 잼에 들어갈 식빵도 있어야 되니까, 아니 잼 발라 먹을 식빵도 있어야 되니까. Terry is free. <coughs> 어우, 다시 컷. Terry is free. 안녕하세요, 태리입니다. 앞서 인트로에서 보셨던 것처럼 지금 귤이 3박스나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생각보다 귤이 유통기한이 길지 않거든요. 이 귤을 도저히 다 먹어치우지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귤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좀 이렇게 귤을 담아 먹을 잼통이랑 또 이 귤을 일일이 다 으깨줘야 되더라고요. 이 감자 으깰 때 쓰는 도구인데 이걸로 귤을 다 으깨버리겠습니다. 이렇게 설탕이 들어가야 돼가지고 설탕까지 구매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우선 요 병들을 먼저 좀 멸균부터 한번 진행해 볼게요. 그냥 뜨거운 물 팔팔 끓이면서 거기에 좀 넣어주고 이 균들을 이 높은 온도에서 확 죽여주면 되더라고요. 이 잼을 먹는데 미생물 오염이 있으면 음식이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멸균은 만약에 잼을 만드신다면 꼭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통 멸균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. 그 다음 단계로는 요 귤들을 다 까줘야 돼요. 한번. 아, 저 통 저 보고 왔는데. 아이씨, 다 날라갔어. 아, 혼잣말 겁나 했는데. <laughs> 화면 확대돼가지고 다 날라갔어. 아, 귤 진짜 맛있네요. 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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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귤. 손 아파. 아. 오, 아, 아! Oh my God. 이만큼 했어요. 하지만 저한테는 귤이 더 있어서 귤을 좀 더 꺼내가지고, 아이고, 귤이 너무 많아가지고. 근데 이거 다 할 수 있을까? 일단 해보겠습니다. 너무 많은데? 근데 지금 살짝 시작한 거 후회될라는데?
대충 지금 귤이 한 이만큼 찼거든요. 이만큼 찼어요. 이만큼. 이거 일단 한번 으깰게요. 과연 이걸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. 아! 너무 튀는데? 잘못 샀나? 아, 손 아파. <coughs> 아, 손 아파. 너무 힘드네요. 아, 너무 쉽게 봤다. 아, 진짜 잘못 샀나? 갑자기 후회되네. 아, 그냥 믹서기 살 걸 그랬나? 선수 교체. 어차피 이게 잼이다 보니까 잼에 알맹이 같은 것들 있잖아요. 이 정도만 해도 되지 않을까? 아, 아닌가? 아, 이 정도만, 하고 싶은데 그냥 이 정도만 갈아줘도 될 것 같아요. 뭐 더 못하겠어서 그런 건 아니고 진짜 이 정도만. <laughs> 아, 모르겠다. 이거 더 해야 되나? 아, 안 되는데 이게 더 이상. 어차피 끓여주고 하면 괜찮지 않을까? 아, 오케이. 오늘 이건 이 정도 해서 끓여볼게요. 이거 약간 위에 귤 알맹이들 몇 개 더 해서. 자, 이거 진짜 뜯는다고 진짜 고생했습니다. 어느 정도 이렇게 뜯어지면 여기 냄비에 넣어주면 되는데요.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요거 다 부어주면 돼요. 부어줍니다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너무 많나? 오! 오! 호! 너무 많나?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출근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? 아, 용기에 비해서 너무 많이 했는데? 이게 눌러붙으면 잼이 큰일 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저어주고 어느 정도 좀 졸여지거나 이게 되면 그때 설탕을 넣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야, 이거 생각보다 <laughs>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일단 좀 덜었습니다. 어느 정도 끓이다 보면 약간 이렇게 꾸덕해지거든요. 이때 설탕을 좀 넣어주면 돼요. 설탕을 넣기 전까지는 좀 센 불에 끓였는데 요게 설탕을 넣고 나면 중불로 줄여줘야 돼요. 이게 눌러붙을 수 있어가지고.
오, 엄청 같아. 어느 정도 또 보글보글 끓어주면 설탕을 한 번 더 넣어주면 돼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아, 더워. 지금 얼마째 이거 젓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계속 저어줘야 돼요. 그냥 잼은 사 먹자. 만들지 말자. 아 뜨거, 아 뜨거. 아우, 많이 튀네요. 이거 조심하세요. 약간 분신사바하는 것 같네요. 이제 슬슬 잼이 되어가고 있어요. 근데 아유, 이 비주얼이 약간 지금 <laughs> 거진 1시간 반 동안 계속 저으면서 하고 있거든요. 이거 해보실 분들 함부로 하지 마세요. <laughs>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지금 12시 반이에요. 저 언제 자죠? 이거 큰일 났어요. 큰일. 사고예요, 사고. 아, 이거 언제까지 저어야 되냐. 뭐 얼마나 끓였는지 모르겠습니다, 사실. 지금 계속 끓이고 있는데 지금 옆에 다 튀고 난리 나가지고. 비주얼은 이렇지만 이제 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불을 살짝 줄여서 중불에 좀 더 끓여줄게요. 옆에 난리네. 이게 잘 된 귤잼은 이렇게 넣으면 흩어지지 않아요. 이렇게 바로 탁탁탁. 아, 드디어 완성했다. 아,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제가 병을 5개밖에 안 사가지고 좀 남은 건 있는데, 야, 웬만하면 이거 제가 같이 먹으려고 빵도 샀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빵에 잼 발라 먹는 것까지 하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이 새벽 1시예요. 그래서 내일 출근도 해야 되고 한두 시간 하면 만들 줄 알았는데 거진 한 4시간 정도 사용해서 만들었던 것 같고 뒷정리까지 하면 한 5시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 웬만하면 잼 사드세요. <laughs> 만들어 먹는 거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잼! 잼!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freedom! 와, 어제 하루 종일 귤잼 만들었는데 또 귤이네, 또 귤이야. 와.